자, 시속 백에서 하나, 둘, 셋. 야. 자, launch control이 가능하죠. 일 단계로 구동력 제어 기능, 이 단계로 차체 제어 기능이 차, 차례로 해제가 됩니다. 하나, 둘, 셋. 오, 변속감이 좋은데요. 툭툭 밀어주는 이런 강한 변속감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이 짧은 구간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를 주파를 해내네요. 자, 제법 강한 가속감 느낄 수 있고요. 아주 힘있게 변속하는 부분 와닿습니다. 자, 삼 점 오 터보 all-wheel drive launch control로 제로백 타임 오 점 일 초라고 하는데요. 메이커 발표치는 오 점 일 초인데 과연, 음, 이 GPS 계측기를 통해서 제가 잠깐 측정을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기록이 나왔을지요. 데이터 잠깐 보시죠. 자, 시속 백에서 가봅니다. 하나, 둘, 셋. 야, 빠른 속도에서 강하게 제동을 했는데요. 균형을 잃지 않고 안정된 그런 제동 반응 보여줬습니다. 타이어와 서스펜션 뭐 이런 부분들 완성도 높게 이 차의 어떤 그 제동을 보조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